떡볶이.
내 얼굴도 나오겠다.
<laughs> 네.
얼굴 찍지 말아요.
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서울입니다. 어, 서울, 서울, 서울. 아름다운 이 거리. 사람 더럽게 많아. 어우, 차 더럽게 막히고. 어, 저는 이제 이 서울에 와서 이 카메라 켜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 사람들이 안 쳐다볼 줄 알았는데, 어, 여기도 다 서울 사람, 말만 서울 사람들이지 다 촌 사람들이야. 다 쳐다봐요. 다 쳐다봐. 쟤 뭐지? 하면서 쳐다봅니다. 가든 호텔 뒤에 가면 원조 마포 떡볶이인가? 뭐 대구가 떡볶이가 유명한 집이 많잖아요. 백종원의 삼 대 천왕인가? 거기도 나왔었다고 하고, 뭐 나름 거기 또 유명한가 봐요. 그리고 뭐 원조라고 하니까 맛이 좀, 맛이 또 궁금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많다던데 너무 많으면 안 먹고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물어서 찾아왔습니다. 원래 이 집도 유명한 집인데, 어, 이 집이 바로 티비에 나왔던 집이래요. 마포 원조 떡볶이. 그 다음에 떡볶이.
내 얼굴도 나오겠다.
<laughs> 네.
얼굴 찍지 말아요.
김밥이요, 김. 아, 예, 떡볶이 순대 주세요.
여기 앉으세요.
네.
저야? 응.
아, 네, 저 오뎅 좀.
오뎅 하나 있어?
어, 삼 대 천왕에 나올 만큼 맛이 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대구의 삼 대 떡볶이, 어, 제 유튜브에 지금 올라가 있죠. 대구의, 어, 달떡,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 전통시장의 상국이네 소개를 해드렸고, 이번엔 지금 이제 부산 찍고 대구 찍고 지금 서울입니다. 삼 대 천왕에 나온 마포 원조 떡볶이. 일단 떡볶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 원, 떡볶이 이천 원 일 인분. 되게 빨개요. 완전 새빨개. 자, 그 다음에 여기 순대. 음. 그 다음에, 어우, 오뎅 국물 푸짐하게 많이 주시네. 이게, 이게 컵이거든요. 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오뎅 국물을 좀 많이 주시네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란 걸 이렇게 딱 반으로 잘라놨어요. 이렇게.
잘라줘.
진하다.
떡볶이 하나
음.
떡이 이렇게 생겼어요. 떡을 반, 동그란 떡을 반으로 자른 이런 모습. 아, 매워라. 맵다. 자, 그리고 순대는 물에 찍어 먹어야 맛있죠.
저희 김밥
일단 이 떡볶이는 굉장히 뻑뻑해요. 양념이, 양념이 진하고 맵고 뻑뻑한 스타일. 지금 여기 앞에 포장해서 가려고 줄 서 있어요. 사람들 줄 서 있어. 아, 오뎅 국물을 이만한 데 줍니다. 떡볶이가 매워. 아, 매워. 네, 세 명이 같이 왔습니다. 튀김 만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뭐 떡볶이 맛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전 다른 건 시키지 않겠습니다. 떡볶이만. 잘 먹고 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일단 좀 매워요. 맵고 굉장히 쫀득쫀득해요. 떡이. 떡이 약간 퍼진 느낌 같은 게 전혀 없고 달콤하고 매운 그런 맛, 기분 좋은 맛, 네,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어, 떡이 어떤 떡의 질감이라든지 떡의 어떤 쫄깃쫄깃한 것 뭐 이런 걸로 만약에 어, 승부를 본 거면 제 집은 괜찮다. 굉장히 떡이 쫄깃쫄깃합니다. 얼마나 쫄깃쫄깃하면 어, 가래떡 동그란 걸 세로로 길게 쭉 잘라서 반을 이렇게 잘라서 그렇게 나오니까요. 그만큼 쫄깃쫄깃하다는 걸 떡을 잘라놓은 단면, 그 세로로 잘라놓은 가래떡을 잘라놓은 걸 보면 알 수가 있죠. 지금 여기 이제 이런 서울 이런 지방에 오면, 서울 이런 지방에 오게 되면 이게 짐이 많아요. 들고 다닐 것도 많고. 그래서 원래 이렇게 손 올리면서 심뽕 해야 되는데 들 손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그냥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칭 대구 홍보대사 심뽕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